안녕하세요. 펜타스과학의 김기환 원장입니다. 좀 어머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좀 설명회 좀 해드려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올해도 지금 설명회를 좀 못하고 있는데, 영상으로라도 어머님들한테 조금 프로그램 설명만 좀 간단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들어보신 다음에 더 궁금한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학원으로 내원하시는 게 일단은 제일 좋고요. 내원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하셔서 자세히 좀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좀 질문을 해드리고 답변도 해드리고 할게요. 자, 중학교 2학년에 대해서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중2 과정이 지금 이제 상당히 조금 좀 기억을 좀 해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 일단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중에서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학년이 2학년이고, 중학교 2학년 학년이 제일 중요해요. 중학교 1학년 때야 뭐 자율학년제니까 거의 뭐 학교 시험은 뭐 거의 안 보고 유명무실하게 그냥 휙 지나가고, 특히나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발병한 초기였기 때문에 학교 생활이라든지 이런 패턴들이 아이들이 전부 다 완전히 좀 중학교식으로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1년을 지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중2 학생들이 편차가 가장 심한 학년이에요. 공부를 갖다가 많이 했던 친구와 그렇지 않고 이제부터라도 공부를 해야 되는 친구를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보면. 그래서 중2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다가 과학교과에 있어가지고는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이제 1학기 때 이제 뭐 원자라는 기본적인 개념, 원소 기호 이런 거 나오죠. 분자 또는 이온, 이런 등등의 화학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기본 개념들이 중2 과정에서 전부 다 나와요. 얘는 전부 다 나중에 통합과학이 그대로 다 나오기 때문에 얘를 못하면 통합과학을 못해요. 이 통합과학의 화학 파트가 굉장히 강조가 많이 돼 있어서 이 부분은 반드시 좀 알고 있어야 통합과학을 어느 정도 좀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전기 파트라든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상당히 좀 우리 친구들을 갖다가 힘들게 만드는 학년이 중학교 2학년이에요. 이제 과학뿐만이 아니라 다른 교과도 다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이제 중3에 가면 화학 파트에서도 그냥 화학 반응 법칙이라든지 이런 몇 가지들이 나오는데 그거는 통합과학이나 이런 데하고 연결이 더 안 돼요. 아예. 나오지도 않아요. 화원에서조차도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볼 기회가 별로 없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화투나 뭐 해야지 가니까. 근데 중학교 2학년 거는 틀리단 말이에요, 화학이.
중3에 있는 내용 중에서는 물리 파트에서 이제 역학 파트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나오죠. 이제 에너지라든지 힘이라든지 속력이라든지 뭐 이런 파트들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워크, 일이죠. 이제 이런 파트들이 물리에서 나오기 때문에 중3 파트는 이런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좀 공부를 해놔야 하고, 그 다음에 생명과학에서는 뭐 유전 파트가 하나가 나오긴 하죠. 이제 그건 이제 3학년 2학기 때 공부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잠깐 보면 되니까 뭐 크게 문제가 될 게 아닌데, 이 중학교 2학년 부분은 화학의 가장 베이스인 부분을 나오기 때문에 꼭 좀 잘 알아둬야 돼요. 잘 알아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학원 프로그램만 제가 좀 설명을 간단하게 해야 되니까 좀 시간 관계상 제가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내신 위주로 하는 내신 준비반들이 있어요. 내신반들. 여기는 말 그대로 2학기 과정을 갖다가 쭉 먼저 좀 이렇게 보는 강좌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강좌는 7월 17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토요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대략 8월 말까지 해서 한 6주가량 중2 과정에 기말고사 나가는 중간 정도까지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전체 내용은 다 못 봐요. 여름에는 짧아서. 그래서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주 교재는 이제 오토 가지고 이제 준비를 갖다가 해가지고 나가게 되죠. 그 다음에 8월 말서부터는 8월 말 또는 9월 초죠. 이때부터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중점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간고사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기말고사 준비하고, 이제 학교 진도를 갖다가 따라서 가는 반이기 때문에 학교 내신에 충실한 반이고 되게 꼼꼼하게 천천히 나가는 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는 뭐 저희가 주로 하이탑이라든지 그런 교재를 이용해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해왔어요. 자, 이게 이제 내신반이고, 두 번째는 고등과정에 대해서 나가는 반들이 있어요. 고등과정반. 자, 고등과정이라고 하는 거는 고등학교 때 배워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특히나 요즘에 이제 중학교 때부터 문이과 선행을 갖다가 빨리 결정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만약에 이과 쪽으로 지원을 하는 친구들은 몇 개를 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될 거는 뭐냐면, 우리가 수능을 보게 되면 국영수 한국사에다가 이과생들은 과탐을 2개 교과를 공부를 하거든요. 이제 수능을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보죠. 이렇게 보는데, 영어랑 한국사는 이건 절대평가죠, 지금. 절대평가니까 뭐 한국사 같은 거는 뭐 그냥 올림픽하고 비슷해요. 뭐 참가의 의미가 있고, 얘는 이제 최저만 맞추면 되니까. 영어는 좀 상황이 달라요. 영어는 이제 감점제로 해가지고 등급을 갖다 매겨놓고 대학마다 요구하는 등급이 맞아 있으면 거기에 표점을 반영해가지고 감점을 합니다, 보통.
자, 모든 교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수학 교과예요. 이제 수학 교과가 전체 과정의 35%에서 한 40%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문이과 다 똑같아요. 수학은 반영 비중이 제일 높아요. 자, 그런데 과학이 이거 국어, 영어를 합쳐가지고 대략 한 30에서 35% 정도가 되고요. 과학이 단독으로 30에서 35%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수학하고 과학의 반영 비율이 70%를 갖다 육박하고 넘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고등과정에서 이과는 과학이 필수적인 학문이 되어 있어요. 실수도 수학보다도 과학이 2시간 더 많아요. 나중에 내신 볼 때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과학을 갖다가 많이 해야 하는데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 공부할 때하고는 조금 많이 다르죠. 이제 과학이 반응이 상당히 높다라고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되고 많이 좀 시켜놓는 게 좀 유리해요. 절대적으로. 자, 수능을 볼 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제 수학 교과는 이제 30문항의 수능 시험 문제를 보게 되고요. 100분 동안 문제를 풀면 돼요. 마킹까지 해서 100분 이렇게 주는데 과학은 어떻게 하냐면 한 과목이 이제 두 과목 수능 보는 중에서 이제 한 과목이 20문항이에요. 문항수가 20문항이면 3분의 2니까 시간도 3분의 2 주면 너무 수월하게 들어갔죠. 한 60분 넘으니까. 그죠? 67분 막 이렇게 되죠. 66분? 예, 30분밖에 안 돼요. 문제. 수능의 시간이 그냥 타임 어택 효과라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빡빡합니다. 상당히 빡빡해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갖다가 빨리 풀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여러 번 반복을 하지 않으면 문제를 끝까지 푸는 친구들도 되게 적어요, 반에서. 그 정도로 과학은 굉장히 시간에 촉박하다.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계산을 빨리 하는 게 아니고 익숙해져 있어야 돼요. 문제를 보면 아, 이 문제는 내가 전에 어디서 봤던 문제고 이렇게 이렇게 풀었어 라는 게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없어요, 그냥. 그래서 과학은 저도 수능 보기 전에 이제 자기가 수능 교과로 선택한 교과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7, 8번 보게 되죠. 그죠? 굉장히 많이 봅니다. 자주 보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게 해야 점수가 아마 원하는 점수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요거를 여러 번 반복하기 위해서 이제 고1 과정에서 배우는 통합과학이라는 부분이 있고, 이제 고2에 배우는 게 이제 원과목들이 있죠.
물리1, 화학1, 생명과학1, 지구과학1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몇 가지 좀 당부를 드리면, 이제 자꾸 많은 학원에서 이 통합과학은 되게 쉬워요. 예, 맞아요. 쉬워요. 쉽습니다. 하지만 얘는 중학교 과학이 아니에요. 이걸로 문이과 통합반에서 수능을 보려고 했던 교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렵게 될 수도 있고 되게 어려운 교과입니다, 원래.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들 보면 일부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아마 공통과학이라는 걸로 대학을 가셨을 거예요. 이제 그분들은 그 공통과학보다도 얘가 더 어려워요. 한 2배는 어렵습니다. 내용 자체가. 이게 지금 현재 있는 물리1, 화학1, 생명과학1, 지구과학 1 과목들, 그 다음에 일부 2 과목들을 갖다가 뭐 물투 내용도 들어있고 생투 내용도 들어있고 그래요. 이 2 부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을 갖다 전체 26개의 소단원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전체 26개로 환경 파트, 신소재 파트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로 수능을 보려고 그러다가 과학대 반발에 의해서 그냥 학교 내신만 보기로 결정을 했죠. 내신만 보면 괜찮은데 얘가 나중에 국어에 보면 비문학 파트가 있고요. 영어가 있잖아요. 수능 교과에. 이 부분에 과학 지문이 반드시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 과학 지문이 이게 공통교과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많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잘 해놔야 돼요. 꼼꼼하게. 굉장히 꼼꼼하게 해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고1 과정에는 분당 전체가 다 통합과학을 1년 동안 공부하는 거 학교에서. 괜히 1년 동안 공부하는 게 아니고. 자, 그럼 이거 전부 다 26개를 다 빡빡하게 공부하려고 그러면 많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을 갖다가 뽑는 거죠. 물리 3개, 화학 3개, 생명과학, 지구과학을 이렇게 3개, 3개, 2개, 2개 뽑아 10개의 테마로 만들어 놓은 게 테마반이에요. 그러니까 선행을 갖다가 위주로 하려는 고등과정을 보는 친구들 있죠? 중등과정 안 본 친구들, 다 본 친구들, 이제 그런 친구들은 올 여름방학서부터는 그냥 바로 그냥 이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되죠. 그래서 통합과학을 갖다 준비를 해가지고 10주 동안 진행을 하고요. 3시간 동안 수업은 진행이 됩니다. 지금 3시간 진행이 되는데 이때 개념 설명을 갖다가 2시간 동안 선생님이 개념을 나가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죠. 이제 문제풀이를 갖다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진행을 하는데 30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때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이제 오답도 정리를 하고 질문도 다 할 거고 그 다음에 다 끝났으면 선생님한테 검사 받은 다음에 이제 테스트까지 하는 거예요. 테스트까지 해서 온 당일날 숙제까지 없어요. 이번 숙제가 다 끝내고 집에 가는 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게 이제 통합과학 반이에요. 테마반. 그래서 이제 통합과학의 핵심 부분을 뽑아서 공부하는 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고2 과정의 이제 원과목들은 저희가 이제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제 스텝반이라고 해서 스텝 1반이 있고 스텝 2반이 있어요. 지금 여름방학이 없지만 스텝 3반은 고등학교 2학년 과정이 전부 다 스텝 3반이에요. 예, 고등학교 2학년 전 과정이 다 스텝 3반입니다. 스텝 1반이 기본 개념을 위주로 해서 10주 동안 진행을 하는 강좌들이고요. 스텝 2는 요거에 대한 문제풀이 위주의 수업의 심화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10주 과정이고. 그래서 여기는 좀 기본 문제를 갖다가 조금 쉬운 문제 형태로 집어넣어놨고, 요거는 문제가 조금 좀 난이도가 높아요. 그 모의고사라든지 뭐 수능 특강에 있는 기본적인 문제 형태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과정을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요 과정 하고, 그 다음에 요 과정 하고, 요 과정 다시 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번 스텝 3를 하기 전에 여러 차례 경험을 해야 그래도 스텝 3반을 조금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중학교 2학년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과정을 선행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미리 보는 친구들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 수업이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7월 17일부터 시작을 해서 6주가량, 8월 말이죠. 8월 말까지 여기서 이제 고등과정을 한번 하고, 선행이 뭐 어떤 거예요? 이 통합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원과목을 보게 되든 둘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겠죠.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때부터 대략 5주 정도를, 이건 학교 중간고사 대비예요. 중간고사 대비를 해줘야죠. 그 다음에 끝나자마자 이제 4주까지 고등과정을 해요. 마무리하고 10주 과정이라고 그랬죠? 전부 다. 통합과학도 10주고 원과목도 10주니까 요렇게 요렇게 합쳐서 10주예요. 그거 끝나고 나면 기말고사 준비를 또 5주 동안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전체가 아마 2학기 과정이 이제 겨울방학 전까지 해서 한 20주 정도에 끝나게 되겠죠. 이해되셨죠? 이제 기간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거를 갖다가 우리 친구가 들어야 되는지가 이제 조금 헷갈리거나 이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학원으로 문의를 하거나 아니면 내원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우리 친구랑 같이 오면 제일 좋아요. 같이 얘기도 좀 한번 해보고 나서 결정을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시고요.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